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가 불들은 듯 바람 소리 보전함은 우리 기성일세. 이상하다. 노래 가면 이 노래가 나오는데 왜 그렇게 남산을 갔다가 무슨 남산 하면은 뭐 중앙정보부 해갖고 남산하면 탈북자들도 남산하면 무서운 데로 그냥 아니 우린 어릴 때도 남산에 나려고 남산에 가면 그 리라국민학교가 있어요. 노란 그 저 교복이 노란색 교복. 부잣집에도 공무원 박심안이 뭐 박근혜 아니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무슨 장관들 저기 들었나. 우리는 대신국민학교는 이제 공립학교라는 게 없나 언론이니까 뭐 이렇게 되는데. 근데 남산 그리고 또 남마다는 한옥만 있고 거기 대한적십자가 가서 100년 이상 거기 들어가고 적십자사가 있는데 왜 남산을 갖다가 그렇게 이상하게 우리나라에 찬송 나오는데 남산을 그렇게 이상하게 위험한데 무서운데 아주 싫어하는데 그런 데로 만들어 놨을까? 영화 나오면 남산하면 남산의 부장들 해갖고 남산 광주 사태 하고 80년이면 남산 하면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동안 중앙정보부장 대행도 했어요. 뭔 소리냐면은 박정희 대통령 네, 11.6 사태 때 11.6 사태 때 그때 중앙정보부장이 저러다고 그렇죠. 중앙정보부 차장이 이제 윤일균이라고 서울신문사 전무했었고 그래서 어쨌든 거기서 건출났는데 그분이 저기 외국까지 나가갖고 외국까지 가서 김재규를 잡아왔단 말이에요. 에휴, 어쨌든 얼마나 그 품격이 지금도 있지만 다들 선비들이에요. 그리고 뭐 요즘 통일교 자꾸 나오는데 통일교가 나 통일교 우리 권씨들 안동 권씨들은 통일교는 근처도 가지 말고 왜 뭐 피가름인지 뭔지 그래요. 근데 거기 통일교 또 박보희라는 사람인데 어쨌든 옛날 군인들은 굉장히 정중하고 저기하고 그러는데 무슨 얘기하다 그랬네. 남산 얘기했구나. 남산. 어쨌든 남산은 우리 한국의 상징이고 서울의 유엔 특별시설인데 네 그렇구나. 네, 드라스브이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인의 날이에요. 오늘은 10월 2일, 2025년 10월 2일 코로나 워, 코로나 전쟁 5년 이거로 242일째 되는 목요일입니다. 여기 좀 봉화지구대 임시사무실 왔어요. 임시청사. 중랑경찰서 갔더니 1층부터 그냥 또 그렇게 못 들어가게 그렇게 나갔고, 청문감사관실에 그때는 그냥 맘 들었는데, 아 진짜 서러워서, 아니 뭘 서러워서 그렇게. 어쨌든 내일부터 연휴 들어가는데 추석 잘 보내세요. 자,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